이 세 가지 질문에 답변해 주시면 어떤 교회든 어떤 사람이든 확실한 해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만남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보통 뭔가를 주면서 전도하는데 뭔가 받은 그 사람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지금은 거의 다 교회 다닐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만남이 이어지지 않으면 사실상 그 사람들을 이끌 수 없습니다. 둘째, 전도를 했을 때 좋은 반응을 보였다고 해도 실제 교회를 나오느냐 하는 것을 묻습니다. 제가 이것을 묻는 이유는 좋은 반응을 보였어도 거기까지라는 거죠. 대부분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셋째, 어떤 분들이 전도가 되느냐 하는 것을 묻습니다. 전도를 몇 명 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분을 전도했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이왕이면 젊은 사람들을, 그리고 교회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 낚는 어부 될 사람들을 먼저 전도하셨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